이수야, 아빠는 무슨 말썽꾸러기지?
뭔 말이 맛없고요.
<laughs> 아빠는 이수 거 영어 공부하는 것도 잃어버리고, 그치?
응.
아빠는 정말?
정말. 이거 화날 거야.
우리가 화낼 거야, 맞아.
아빠한테 화날 거야.
아빠를 혼내주자.
응. 더 화날 거야.
<gasps> 무서운 표정 지어봐. 너무 무서워. 엄마한테는 화낼 거야?
아니,
엄마한테는 어떻게 할 거야?
멋있다고 할 거야.
엄마는 멋있다고 할 거야?
엄마는 가죽을 잘 만들어주고 엄마는 요리사 같아.
어, 감동이야. 엄마는 간식도 잘 만들어주고 요리사 같아서?
응.
감동이야.
엄마 최고.
<laughs>